엄마, 아빠, 그 다음에 안 커서
못 찾아, 걔는 진짜.
응. 밥 안 먹나? 한번 밥 갖다 내볼게.
음. 쟤네 배 안 고프면 안 먹어. 준우도 안 먹잖아.
탈출하려고 한다.
음.
얘가 여기 안 있으면 얘 못 줘. 난 여기 놔볼게. 나가고 싶나?
응?
나가고 싶나 봐.
응, 당연히 나오고 싶겠지. 준우가 자꾸 만지는데.
테이블에 얹어볼까?
얹어도 돼.
근데 그럼 얘를 감싸야 돼. 스스로 올라가나 얘?
응.
갈 것 같아. 오, 가, 가네? 아빠 얘 탈출해. 보여? 보여?
탈출해?
보여?
어.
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동영상 찍고 있어?
오.
응?
응.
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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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떨어진다. 준우야, 잘 잡아.
준우야, 아예 빼줘, 아니면.
아빠, 잠깐만. 아빠가 해줘.
<laughs>
아빠 빨리 해줘. 아, 됐다, 됐다, 얘.
왜? 내려왔어?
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. 발톱 깼나? 발톱 깼나봐, 얘. 어? 아빠 얘 좀.
응?
어떻게 해줘?
어디다 할까? 어디다가?
좋아, 여기. 다시. 아, 여기, 여기.
다시 넣어? 거기 다시 넣어?
응. 또야?
준이야, 젤리 다시 넣어줘. 배고플 때 먹는 거야. 네 집에 저쪽으로 가라. 숨는 거 한번 봐봐. 어떻게 숨나? 한번 파는 거.
자기 집 안 가, 다른 데 간대? 오, 간다, 간다. 새로운 집 만들어.
아, 가고 있어?
나무가.
준이야, 놔도 돼.
아니, 영상 때문에 너무 안 좋아. 강아지 만드는 건 좀 딱딱하지 않은데. 나무가 진짜 잘 숨는다.
응, 쟤 잘 숨은 것 같은데?
나 진짜 풀떼기.
놔도 돼. 준이야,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. 셔츠가 알아서 움직일 건데 뭘 참 신경 써. 아, 그렇게 안 해줘도 참 잘 놀아요.
근데 안 나는 게 신기하다. 음. 자연같이. 암컷 있는 데로 가는 것 같은데. 암컷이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으면 굴이야. 거의 암컷 있는데.
준이야, 불 놔두지 왜? 불 놔두면 자기가 잡아서 들어갔는데 숨려고. 놔둬. 숨게. 응. 여기 얘랑 숨고 싶은 애야. 그래서 놔둬야지. 근데 얘가 쉬어버리면 안 되지.
다른 데 가는데? 빠르다. 생각보다 얘. 저번보다 더 느렸지만. 응? 나무 여기에서 자나 봐.
응.
암컷은 언제 나올까?
응. 나중에?
응, 또 굴을 판다.
또 그렇게 하고 있어?
응, 발로. 뭐야?
응.
얘 사이로 들어가고 싶나?
응.
야, 사슴벌레는 원래 숨는 습성이 있어서, 응?
얘 어른이 되면 어른은 아기라서 아직?
아기가 원래 숨는 동물이잖아. 준우야. 너 바로 이렇게 바, 바로 찾을 수 있었어?
아니?
밖에서 못 찾지? 얘들은 원래 숨어, 숨어서 자라는 동물, 그, 곤충이야.
얘는 밤에 검, 검은색이라서 밤에 잘 숨어. 밥 먹으러 가자. 데코레이션. 좀 불편하게 자. 얘 너무 불편하게 자는 거 아니야?
그게 잠시 봐. 치워줘. 너 하고 싶으면 치치, 치치, 치치.
가운데로. 와. 들어올리는데 그냥.
들려? 신기해?
신기한 게 아니고 힘이 세.
신기해?
나가 얘 투, 근데 그건 아니야.
헤라클레스 같아?
얘 투명벽에서 나갈 수 있는 벽이라고 생각하나?
어, 나갈 수 있다는 거야?
응, 투명해서. 여기 딱 달라붙어 있잖아.
그럴 수도 있지.
아니 저기 갈라는 거야. 그냥 밖에 나가고 싶은 거.
나가고 싶다고?
밖에 나가고 싶은 거 같은데. 아닌가?
그럴 수도 있지.
아니고 둥지로 들어가. 아, 너무 좁나? 이렇게. 봐봐. 여기 와봐.
응?
유튜버들 이렇게 찍는 거야. 보여?
지금 누구, 준호가 찍은 거야?
응, 찍고 있는 거야.
음.
집을 그냥 파괴하는 게.
잘 찍고 있어?
아니, 어, 띠리리리리리리리. 흙을 좀, 흙 좀 덮어주자. 어, 저.
됐어? 마음에 들어? 응?
응. 근데 뮤얼러리 사슴벌레가 더 좋아.
응?
뮤얼러리.
그게 뭐야?
레인보우 사슴벌레.
그건 지금 없잖아, 인터넷에.
응, 알지.